자, 그 다음에 이제 예수금 볼게요. 예수금은 일반적인 상거래 이외에서 미리 받아놓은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종업원에게 급여를 지급할 때 원천징수에서 세무서에 납부하기 전까지 일시적으로 예산 원천징수 소득세, 지방소득세, 국민연금 예수금, 건강보험료 예수금 등이 예수금 계정에 포함됩니다. 원천징수란 얘기는 처음 들어보신 분도 있고 낮은 급수 배우셨으면 이미 아시겠죠. 원천징수가 뭔가 볼게요. 대표적인 게 이제 급여예요. 자, 회사가 있고 근로자가 있어. 최대리가 회사에서 일을 해요. 회사에다 근로를 제공하면 그 대가로 뭘 줘요? 월급을 주잖아요. 급여. 이렇게. 자, 급여를 한 100만 원씩 받아요. 이렇게. 자, 아무 일이 없으면 이제 회사가 급여를 줄 때 매달 말에 이렇게 하겠죠. 급여. 비용입니다. 100만 원. 현금으로 줬어요. 현금. 100만 원. 이렇게. 그런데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나라에서. 자, 이제 이 사람이 근로자인데 근로자도 세금을 내야 되겠죠. 소득을 벌면. 이 사람이 이제 받는 이 급여가 근로소득이야. 예? 근로소득을 세금을 계산해서 내는 방식이 이렇게 됩니다. 보세요. 여러분 뭐 1월 달부터 12달 동안 급여를 매달 이렇게 100만 원씩 받아갖고 1200만 원 다 받았다. 아무런 세금도 안 떼고. 그래가지고 이제 너 여기다가 뭐 여러 가지 뭐 그런 거 들어본 적 있죠? 뭐 연말정산 이런 얘기. 뭐 이런 게 빼줄 거 빼주고 갑자기 세금을 왕창 내라고 하면 엄청 짜증나겠지. 1년치를 한꺼번에 내려니까. 그래서 그럼 이제 조세저항도 일어날지도 모르니까 매달 너 한 달 급여를 받잖아요. 그러면 한 달 급여를 가지고 미리 계산해 놓은 표가 있어요. 근로소득 간이 적용표를 딱 보고 자기의 급여 찾고 그 부양가족 수를 쫓아갔더니 뭐 이 사람은 10,000원씩 세금을 떼도록 돼 있어. 또 어떤 사람은 뭐 더 많이 받으면 더 많이 떼고 이렇게 미리 떼요. 그걸 보고 이제 원천징수 하거든요. 원천징수로 매달 10,000원씩을 냈다 칩시다. 그리고 나서 이제 12달이 끝나면 연말정산이라는 걸 해요. 그래서 연말정산을 했더니 1200만 원 모든 금액하고 빼줄 거 다 빼줬더니 내야 될 세금이 30만 원이 딱 계산이 됐어. 결정됐겠죠, 세금이. 그럼 30만 원 왕창 내라고 돌아버리잖아. 그런데 미리 다 내놨잖아. 얼마 내놨냐? 10,000원씩 12번 내놨지. 그러니까 12만 원 냈잖아, 미리서. 그러니까 이제 28만 원만 추가로 내십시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근로소득은 매달 급여를 지급할 때 원천징수해서 세금을 미리 근로자가 좀 내고 나중에 계산해서 내는 거야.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이 근로자들 보고 세금을 일일이 갖다가 달달이 급여를 받을 때 100만 원 받으면 10,000원 내라 이렇게 하면 모든 근로자가 세무서에 줄 서갖고 돈 10,000원씩 내고 있겠어? 그렇게 하지 말고 네가 해, 네가. 네가 대신해서 너 직원이 100명이면 100명이 다 세무서 가는 것보다는 얘 혼자 오는 게 낫잖아. 얘가 원천징수 의무자예요. 의무자. 의무자. 자, 그래서 이런 거죠, 이제. 자, 회사에서 너 아무 일이 없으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자, 얘가 내야 될 세금이 찾아보니까 조견표를 딱 따지니 10,000원이잖아요. 그럼 10,000원 다 주지 말고, 아니, 10,000원을 주지 말고 얘한테 걷어. 그럼 얘 일단 다 줘봐. 다 주고 다시 현금을 걷어. 세금 대신 내줘야 되니까. 저 미리 돈 받은 거죠. 상거래 아니잖아. 이때 쓰는 이름이 예수금인 거야. 예수금 10,000원. 자, 그런데 뭐더러 돈을 다 주고 걷냐? 적게 주면 되잖아, 바로. 그래서 이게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회사의 급여는 똑같아요. 그래서 뭘 다 주고 걷냐고 그냥 바로 빼고 주면 되잖아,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99만 원만 이렇게 주세요. 그리고 10,000원은 안 줍니다. 안 준 게 곧 걷어놓은 거야. 그래가지고 다음 달 세무서에다가 10일 날 내줘요. 세금을 이제 대신 얘 거를 회사가 직원 10명이면 10명 거 다 내야 되겠지. 이렇게. 그래서 예수금은 이렇게 사라져요. 이해되셨죠? 보통 이제 급여 지급할 때니까 내가 급여 지급할 때 미리 걷어놓은 돈이야. 다 줬다가 걷어놓는 거나 덜 주고 안 주고 있는 거나 똑같은 거니까 이게 예수금 생겼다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여기 이제 걷는 걸 좀 자세히 볼게요. 여러분 이제 문제 풀다가는 여기 간단하게만 보면 이래요. 2월달 급여가 있는데 100만 원이야. 소득세 등 원천징수가 22,000원을 제외한 잔액을 현금으로 지급해요. 뭐가 됐건 이건 안 움직이는 거예요. 회사의 급여는 똑같아. 근데 나라에서 뭘 주지 말고 걷어놓으래잖아. 덜 주는 거지. 걷어. 예수금이라고 하는 거야. 에? 주고 돌려받는 거나 안 주는 거나 똑같으니까. 그리고 나머지만 현금으로 주는 거야. 이렇게. 97만 8천 원이야. 그리고 다음 달 10일에 이렇게 내는 거야. 이렇게. 이제 그때 그런 걸 작성해서 배우는 게 이제 그 윗급수가 있겠죠. 뭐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를 작성해가지고 그거 내고 요 돈을 그냥 그대로 내주는 거야. 세무서에다가. 예? 그 얘기에 생겼다 많은 거예요. 근데 조금 더 자세히 볼게요. 자, 그냥 들어만 보세요. 원천징수 하는 게 뭐가 있냐면 만약에 급여가 100만 원이면 일단 소득세를 걷습니다. 예를 들어서 10,000원 이렇게. 이건 이제 간이세액 조견표를 찾는다 그랬고, 윗급수 가면 이제 원천징수 프로그램 돌려보면 그 사람의 부양가족 인적사항 찾아가지고 소득세가 자동으로 떠요. 자, 이렇게. 자, 이것의 10%의 지방소득세를 걷습니다. 예전에 뭐 주민세라고 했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뭐 걷냐면 국민연금 걷습니다. 금액은 뭐 다르겠죠. 국민연금 기준 표를 보고 할 거니까. 그 다음에 건강보험 걷습니다. 그 다음에 고용보험도 걷습니다.
이렇게 근로자인 내가 부담해야 될 게 이런 거예요. 소득세의 10%의 지방소득세에다가 본인 부담금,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이렇게 다 걷는 거예요. 이걸 다 묶어서 예수금이라고 잡아놓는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나면 이제 회사는 이 돈만 딸랑 걷어서 내는 게 아니라 회사 부담금, 국민연금 내줘야 되고 건강보험료 내줘야 되고 고용보험 내줘야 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회계 처리는 또 뒤쪽에 가서 만날 겁니다. 일단 예수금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다 묶어서 뭐가 됐건 걷으면 다 예수금이라니까 들여다보면 이렇게 많은데.